역대하4장 2절에서 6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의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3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아멘. 어제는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다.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 그래서 회막문을 향해서 회막문, 또 성소의 문, 지성소 앞에 성소 사이에 있는 문, 이 휘장, 이것들을 통해서 색깔을 통해서 또 알아보았고, 또 지성소는 천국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면서 그 지성소까지는 신약시대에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늘나라까지 가는 과정을 정확하게 이해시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놋바다, 부어 바다를 만들었다. 부었다는 것은 주조했다는 얘기예요. 주조해서 바다를 만들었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얘기하는 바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 바다라고 얘기하냐면 그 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그 부어지는 양이, 그 속에 부어지는 양을 보면요, 그 양이 그냥 일반적인 양이 아닙니다. 68,130리터, 68,130리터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거의 수영장만 해요. 그만큼 성막시대보다 성전시대에 드려지는 제물이 많고 또 제물을 씻으면서 필요성에 의해서 그렇게 크게 만든 거예요. 그것은 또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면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또 긍휼의 풍성하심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하심.
그래서 놋을 부어서 만들었다. 또 6절에 보니까 물두멍을 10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씻어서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되어져야 어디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천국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작은 물두멍도 말이죠. 92리터의 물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적은 양이 아닙니다. 적은 양이 아닙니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성소에 들어갈 때 대야의 물로 먼저 자신의 온몸을 씻은 후에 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7절 이하에 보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어라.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회막과 제단 사이, 이 성소, 회막과 제단, 이 번제단, 그죠? 사이에 물두멍을 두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이후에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천국 간다는 얘기예요. 지금 딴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은 제가 무슨 말씀드렸어요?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이다. 표현 방식이 다를 뿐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약 읽을 때 그 눈치를 잘 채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은 그냥 따로 신약은 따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은 근본적으로 누구에 대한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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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월절 예식을 정하고 다 믿음으로 한 거라고요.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주일날쯤에 성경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네요. 물로 씻으라고요. 수족을 씻어라. 수족을 씻어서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직분을 잘 감당하려면 뭐 해야 돼요? 깨끗해야죠. 영육간에 깨끗해야 됩니다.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리고 데려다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물로 씻어줘라. 그 물은 어떤 물이에요? 이 바다에 물두멍에 있는 물이더라 이거예요. 그걸 누가 만들었느냐? 후람이 만듭니다. 후람이 11절에 보니까 후람이 또 솥과 부삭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바다를 만들고, 다 한 바다, 14절 16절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 그 바다 아래 소 12마리와, 이게 다 누가 만들었어요? 후람, 히람이 만들었어요.
신약시대의 성도들도 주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어져야 돼요? 깨끗하게 씻음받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이 없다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죄 짓고 다시 고국에 돌아올 때 에스겔서 얘기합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이렇게 써 있어요. 맑은 물. 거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맑은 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집에서 뿌리는 물이 아니고 성전에서 뿌려지는 그 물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에스겔서 36장 25절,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우상숭배. 어떠한 때 제가 목사님 그 부친 되시는 분이 상담하셔서 장로님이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면 참 귀하신 아버님 주셨는데 그랬더니, 저희 아버님은요 예수 믿고 나서 첫 번째부터 새벽 예배 드리기 시작해가지고 돌아가실 때까지 빠진 적이 없어요. 물론 한두 번은 빠지셨겠죠. 거의 뭐 새벽 예배 다 하셨고, 어떤 분은 아주 독하게 집안에 있는 우상 다 때려 부셔가지고 예수 믿고 우상 믿는 거 다 포기하고, 그게 거듭난 성도입니다. 무당집 앞에서 제가 전도했다고 했잖아요. 보니까 아, 목사님 그러지 마세요. 예? 여기에 예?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 꽤 와요. 지금까지 얘기하면 또 제가 스스로 창피하니까. 그리고 신문에 나와 있다든가 무슨 저기 뭡니까, 예? 핸드폰에 뭐, 예? 뭐 운수 따져지 그런 거 보시면 안 돼요. 예? 그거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걸 왜 자꾸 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주 카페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거 당연히 들어가면 안 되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물 성령이 나옵니다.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에스겔서 36장 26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한번 찾아보실래요? 에스겔서 36장 25절 26절. 이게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어제 에스겔서 16장 찾아봤어요? 16장 36절 내 누추함과 놋이랑 똑같은 뜻이라고 했어요. 에스겔서 36장. 자꾸 성경책 찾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36장.
25절 26절. 주일날 제가 설교했던 부분이에요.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물 밑에 보니까 새 영, 새 마음 나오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씻어주시는 건 뭐예요? 거듭나라는 얘기예요. 씻으라는 얘기예요. 죄를 씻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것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은 뭐예요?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부드러운 마음, 예? 부드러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 우리가 부드러운 마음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또 땅 또 나오네요. 그죠? 그 맑은 물과, 예? 뿌리, 맑은 물은 누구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에서 물과 피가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거듭나면 누가 미운지 보세요. 31절. 누가 미운지. 31절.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이리라. 가장 미운 게 누구예요? 여기 써있잖아요. 우리 자신이죠. 누구예요? 정말 거듭나면 내 자신 때문에 힘들다니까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그러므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니까요. 그렇게 하고 36절 보세요. 35절이네요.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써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온 땅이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 <clears throat> 그래서 바벨론에서 다시 돌아온 것을 제2의 출애굽이라고 그래요. 제1의 출애굽은 어디예요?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것이 제1의 출애굽이고, 바벨론에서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온 것을 제2의 출애굽이라고 하고, 그것을 예수님에게 적용되어지면 별세라고 해가지고요, 예수님께서 별세하실세라고 말씀 들었죠. 누가복음 9장쯤에 나올 거예요. 별세라고 하는 것이 나와요. 별세라는 표현, 그게 정확하게 출애굽 엑소더스입니다. 엑소던 이렇게 써 있어요. 헬라어로. 그러니까요, 성경은 너무나 정확한 얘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늘의 지성소에는 지성소가 되는 새 에덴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성소에는, 성소에는 휘장이 찢어진다니까요.
그렇게 약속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약속을 바라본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37절 보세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뭐란 얘기예요? 기도하셔야 돼요. 천국 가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안 돼도 자꾸 그 찬양을 통해서 곡조 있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셔야 됩니다. 바다의 물은 무엇을 얘기한다고요? 예수님의 피와 쏟으신 물을 이야기한다. 요한복음 19장 34절이요. 늘 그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셔야 됩니다. 새 마음, 새 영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영원한 속죄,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대요. 그러니까 신약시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제사를 완성해 주셨기에 제사를 완성해 주셨어요. 그것을 개혁할 때까지 맡겨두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개혁할 때까지. 언제 개혁이 되어져요? 십자가에서 완전히 개혁이 이루어집니다. 제사 제도의 완전한 개혁, 혁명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후에는요, 양을 잡고 바다에 가서 물 뿌리고 이런 이게 필요 없어요. 그 속에 있는 영적 의미만 우리가 발견하고 예수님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렇게 귀한 거구나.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맞죠? 무한 영광일세 십자가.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피 뿌림을 얻어야 돼요. 우리는 자꾸 피를 뿌려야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피 뿌림이 있어야 돼요. 마음의 뿌림을 받으래요. 히브리서 10장 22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아주 마음이 강팍하고 목이 굳고 잘못된 생각들에서 말이죠, 빨리 벗어나야 돼요. 탈출해야 된다고요.
사람을 대할 때마다 얼굴이 펴져 있어야 되고 웃음이 그냥 나와야 되거든요. 새로운 사람들이 오면 그냥 반가워하게 되고요. 나간 사람들의 이름은 기억해도 새로 오신 분들의 이름은 잘 기억 못하더라고요. 제가 아주 그거 아주 속상하게 생각합니다. 네? 제가 또 한번 또 예배 때 한번, 예? 테스트를 해봐야지. 네? 마음의 뿌림을 받기 위해서 역대하 이제 4장으로 가보겠습니다. 4장, 역대하 4장. 이렇게 책갈피를 항상 해놓으셔야 돼요. 예. 지금 맑은 물을 너에게 뿌려서 이런 표현이 있었죠. 그럼 뿌릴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8절 어제 읽었어요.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어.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어. 요 대접이라고 하는 뜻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아세요? 뿌리다, 흙 뿌리다, 많이 뿌리다라고 하는 말에서 대접이 나옵니다. 그럼 대접의 용도는 뭐예요? 피를 담아서 뿌리고 물을 담아서 뿌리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늘 그 대접, 믿음의 대접이 있어야 돼요. 아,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구나. 그 피 뿌림에 은혜가 있어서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담력은 뭐예요? 확신이죠. 큰 확신 가운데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교회 다니면서 어떤 분이 심지어 저한테 물어봐요. 목사님, 진짜 사람이 죽으면 천국 가요? 아이고, 내 참. 20년, 30년 교회 다니신 분도 그런 질문을 하더라니까. 어떤 경우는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하나님 우리에게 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한다니까요. 그래서 행여나 우리의 마음속에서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하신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일은 결단코 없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씻어주셔야 우리 예수님과 상관한다니까요. 제자들을 마지막 이제 유월절 그 성찬식 하실 때 성찬식 바로 전에 뭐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대야에 물을 담으셔서 이렇게 씻어주셨잖아요. 우리 주님이 씻어주셔야 누구와 관계되냐? 예수님과 상관이 되어져요. 그 상관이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냥 대충 넘어가서 이해할 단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무작정 많이 읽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꾸 곱씹으셔야 돼요. 생각 속에 이게 뭐라 했어요? 묵상한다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동물로 얘기하면 소처럼 자꾸 되새김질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써있죠. 이게 자꾸 되새김질하는 거예요. 되새김질하면서 또 되새김, 깨닫고 또 깨닫고 이해하고.
예수님께서 씻어주려고 하니까요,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물과 피로 씻어주셨다는 확신이 없으면 예수님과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내용이 풍성하냐고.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보면은, 야, 바다와 같은 은혜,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없겠네. 저 북한에 방문했던 고운 시인이 그것을 인용하면서 얘기하더라고요. 뭐 시를 써요. 나중에 보니까 성추행해가지고 그 사람 책에서 다 빼냈어요. 그 사람 만인보라 해가지고요, 대단한 그 학문적인 시적인 그 재능이 되게 뛰어난 사람이에요. 노벨 문학상까지 거의 올라갈 뻔했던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아깝다고요. 아까워요. 그 후에 문학적인 재질 가지고 그 뭡니까, 성추행 저기 하다가 거기에 잘려나가죠. 그러니까 예수가 있었으면, 그 가슴에 예수가 있었으면 거기까지 가지 못할 거 아니에요. 마음에는 있을 수 있을지라도 추행까지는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주님 뭐라고 했어요? 손 잘라버려, 눈 빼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저에게, 가장 젊은 저에게 드리는 말씀이에요. 지금 주는 말씀이에요. 나에게 선포하는 말씀이에요. 지금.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 권사님들이 바람 피우실 일은 없으시잖아. 제 스스로한테 그냥 외치고 선포해야지. 그러니까 김동철 여기 앉혀놓고 얘기한다 생각하세요. 소리 지르면, 예? 상관이 없다. 좀 시간이 지났는데요. 요 상관이란 단어를 계시록에 어떻게 쓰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시록 20장 보세요. 계시록 20장. 상관이라고 하는 단어를 어떻게 쓰는지 보세요. 내 누추함과 놋이랑 똑같은 뜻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원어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 헬라를 그냥 붙잡고 있는 거예요. 계시록 20장 6절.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 요 참여한다라고 하는 거 있죠? 참여하는 자들, 요게 상관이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13장 8절입니다. 요한복음 13장 8절, 참여하는 자들, 참여하는 자들. 여기 있죠? 여기 똑같이 써놓고 동그라미 해놓고 요한복음 13장 8절에 상관 이렇게 써놓으시면 봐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의 피와 물로 씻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사람이에요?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 할렐루야. 이럴 때 아멘 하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얼마나 이게 좋은 말씀이에요. 어디 가서 그냥 아, 말씀 좋다 이런 얘기 제가 하지 말라 했죠. 목사님 말씀 평가하고 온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약속의 말씀이고 축복의 말씀이고 이게 진짜 좋은 말씀이지. 목사님 말씀이 좋아요? 예수님 말씀이 좋은 거죠. 맞죠? 그런 표현 하지 마시라고. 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그런 표현 하지 마시라니까요. 아, 그래서 하도 그 말씀이 좋다 해서 내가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예수 얘기를 안 해. 듣기 좋은 말이 좋은 말이에요. 그게. 또 한 말씀 보시겠습니다. 계시록 22장 19절 똑같아요. 계시록 22장 19절. 성경 공부하셔야 됩니다. 성경 공부. 거룩한 성에 참여함 여기 써있죠. 거룩한 성에 참여함 여기 써있죠. 여기에 상관이에요. 거룩한 성에 참여함, 여기다가 참여함에다 동그라미 쳐놓고 말이죠. 요한복음 13장 8절, 계시록 20장 6절 이렇게 써놓으면 더 좋아요. 제가 그랬죠. 어제 몇 가지 말씀 이렇게 조합시키면은 시켜놓으면은 내용이 드러난다고. 내용이 드러난다니까요. 이 휘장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내용이 드러난다고요. 몇 가지 말씀을 조합시켜놓으면. 반대로 예수님과 관계없으면, 자, 예언의 말씀을 가슴에 품은 사람들은, 예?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한다는 얘기죠. 거꾸로 보시면 돼요. 반대로 관계없는 인생 보세요. 계시록 21장 8절. 계시록 21장 8절 딱 여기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계시록 21장 8절. 여기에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려니, 옛날 성경에 써 있거든요. 그렇게. 그런데 던져지리니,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던져지리니. 그래서 이렇게 번역할 때 잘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떨 때 번역이 막 오역이 나온 게 있어요. 던져지리니, 물론 그것도 뜻은 되는데요. 참여하리니, 옛날 성경이 더 맞다니까. 참여하리니, 불과 유황못에 참여하리니, 그게 맞다니까. 이게 던져지리니 이게 상관한다는 얘기예요. 아, 예수님과 관계없으면 어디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믿지 아니한다는 얘기 나오죠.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 여기 나오죠. 십계명 다 깨버렸네요. 그죠? 아, 십계명 무너지면 천국 못 가는구나. 인생이 깨지는구나. 판이 깨지는구나. 영혼이 깨지는구나. 이제는 이해되시죠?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과 상관되어지는 삶을 통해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힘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